뽑는 게 한 한 번 정도 될란가? 자, 출발했어요. 자, 토스, 테란. 야, 종족 센데. 자, 빨간색이 강씨님, 강씨님이 토스. 자, 열한 시 토스가 강씨님, 그리고 일곱 시 테란이 카파님. 두 분 다 제가 볼 때는 정말 초고수야. 이, 나 부드럽게 그냥 편하게 게임해도 기본만 해주면, 자, 손을 늦출게요. 이렇게 probe 만들어지고 있을 때, 자, 탁 해가지고 랠리 해가지고 붙여주고, 만드는 동안 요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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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경하고, 어, 더블은 안 가고 기본만 할게요. 우리 아짐들한테 민폐되면 안 되니까. 이 정도 되면 또 probe 만들고 랠리 찍고 게이트 만들고 shift 우클릭. 자, 뭐가 없노? 어, 또 probe 만들고. 자, 어? 세시저그. 자, 땡겨서 게이트 만들고 게이트 만들고 땡겨서 pylon 만들고 또 probe 일 번, 이 번, 삼 번, 일, 오, 이, 오, 삼, 오. 자, zealot 만들고, 자, 들어갑시다. 포지 만들고 또 shift 우클릭, 투저그의 토스. 그 다음 가스 올릴까요? zealot 한 마리 뽑아서 달려보고, 포지가 아직 멀었네. 자, pylon 세 번째 pylon 올리고, 일부러 다 안 만들었어요. 세 마리를 만들어야 되는데, 자, 사이버도 만들고 probe 만들고, zealot 한 마리는 압박만 댕기고 한시로 가면 되겠네. 자, 이제 빨파로 보고 probe 맹글고, 포지 완성되면 혹시 ling 올지 모르니까, 자, 자, zealot 올라갑니다. 자, 쭉 빼놓고 또 이쪽으로 해서 들어갑니다. 어머나, 흘렸다. 자, 혹시 모르니까 가스 하나 더 만들고, 오호이.
자, 점사해주고. 어, 자, 이제 가스가 다 되고 돈이 남아있으니까 땡겨서 넥서스 하나 만들고 사업 돌려주고 pylon 또 만들고. 자, 땡겨가지고 우클릭 드롭 해주고. 오다. 오케이. <laughs> 가스 세 마리 또 먹어주고, 그 다음 또 드라 드라 드라. 그리고 또 땡겨서 게이트 추가. pylon도 영역 확장. 어, 하나 안 만드네. 그리고 게이트 또 추가. Probe. 할 거 없으면은 그냥 요렇게 하면 끝났다. 이게. 또 가볼까? sunken 또 있나? 아, 있다 있다 있다. 안된다 안된다. 자, 뺍시다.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, 오 번 랠리 정리 한번 다 해주고, 그 다음에 probe 또 붙여주고 드라 드라 드라. 자, 그리고 또 pylon. 이제 pylon 금방 차니까. 자, 일단 오 게이트에서 드라를 모으고 있어요. 몰라, 알았어. <laughs> 둘이 난리 났다 지금. 자, 또 이제부터는 손이 이제 바쁘니까 probe 두 마리씩 이렇게 해놓고 드라 드라. 자, 저 가면 안 되겠다. zealot이 너무 많아서. 자, 또 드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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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눌러주고 땡겨서 부대 지정해주고 링이를 뽑네. 자, 같이. 오, 상대도 리, 드라다. 자, 그러면은 물량을 더 뽑기 위해서 로보를 안 가고, 우와, 나를 두고 가시나. 링을. 자, probe 계속 뽑아주고 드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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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라. 자, 딱 해주고 pylon이 이제 슬쩍 줄죠. 와, ling이다. Ling이다. 나 드란 거 보고 ling 찍는데, 그러면 공업 돌리고 pylon 더하고 게이트 더하고 lurker를 안 하겠다는 소리거든. 때려주고, 그 다음에 zealot을 한번 몽창 뽑아 놓고요. 어허이 어허이.
pylon이 딱 떨어져 붙다. 타겟이 낸 줄 알았더만은. 자, 그리고 자, 이제 시간이, 시간인지라 옵저버도 준비를 해줄게요. 자, 그리고 pylon 또 probe probe 해주고 가스를 세 마리 묵시다. 옵저버 뽑을 거니까. 구부터 밀까요? 자, 또 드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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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칠 게이트 바로 또 눌러주고 돈 잘 쓰죠. 자, 가봅시다. 이럴 때는 spawning pool을 빨리 뽑아봐야 돼. 위로 돌아야 되겠네. 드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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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라. zealot이 필요해. zealot이 필요해. 골리앗 zealot이 필요해. 이 골리앗이 또 ling 녹이는 또 그거거든. zealot 예약해주고 게이트 늘려주고 랠리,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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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랠리 찍어주고 땡겨가지고 또 갑니다. 그리고 옵저버 뽑아주고 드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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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zealot zealot 한 두 마리씩 이제 예약해놔도 돼요. 자, 그 다음에 게이트 늘려주고요. 아이가 또 이러다 진데이. 또 온리 골리앗 또 놀다가 진데이. 어제도 이러다 졌데이. 자, 계속 해주고. 자, 그리고 암호 돌려주고 포지 두 개 밀어 넣어주고요. 샤샤 이제 히드라 나오죠. 이거를 깨부야 힘이 빠져. 됐어요. 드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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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꾼 뽑아주고. 어우, pylon 막혔다.
자, 그리고 자원 여유가 되면은 이렇게 넥서스도 또 더 뽑아주고, 가스가 부족하니까 가스 더 올려주고, 그 다음에 자, 드라볼지 모르니까 또 시야 확보해주고, 어, 히드라 나오네 이제. 자, 그러면 이만큼 또 모여있잖아요. 어택 땅 어택 땅 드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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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라. 어, 다크 있다, dark. Observer 가지고 옵저버 사업도 좀 해주면 좋고, 드라 드라 해주고 게이트 늘려주고, 어택 땅 어택 땅 랠리 안 돼 있는 거 찍어주고, 어택 땅. 그리고 찌짐이 업그레이드 해주고, 안에도 좀 해주고, 찌짐이 한 네 마리 다섯 마리 뽑읍시다. 그리고 zealot. 어, 이렇게 기본만 해주면 되는데, 어허이, 견제 왔네. 자, 이렇게 우리 토스 하시는 분들, 우리 똥배님도 그렇고 기본만 해주면 됩니다. 그러면은 되잖아. 고생하셨습니다.